오늘 바쁘신데 아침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특히 오늘 주제 발표를 해주실 성균관대학교의 홍관희 교수님, 또 토론에 참석해 주신 자유민주학회 회장이신 이주천 회장님, 어, 오늘 서정욱 변호사님은 일찍 또 법정에 가셔야 돼서 어, 또 미국에서 전미 한인회 회장하셨던 유진유 회장님, 그 다음에 이상열 한미동맹 강화 국민본부 부총재님, 또 이재영 박정희 대통령 정신문화사업회 우리 이계영 부회장님, 또 임덕기 전 건국회 회장님, 전 기무사령관이시고 우리 천만인 무장석방본부의 공동대표를 맡아 계시는 허평환 장군님, 사선 의원이십니다. 우리 어, 전 새누리당, 그러니까 그 한나라당 원내 총무를 하셨던 우리 이규택 대표님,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히 우리 사무총장이신 우리 박태우 교수님께서 주관 좌장을 맡으셔서 세미나를 잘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보수 정당의 또 보수 정치의 적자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이 어, 굉장히 이 시기에 굉장히 시기적절한 어, 주제를 가지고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어, 보수의 가, 적, 적자가 누군가를 논하려면은 보수의 가치가 뭔가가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 대한민국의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가 바로 보수의 가치다. 그것을 제대로 지키고자 하는 그런 쪽은 보수 우파라고 얘기하고, 자유민주주의가 아니라 민중민주주의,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신봉하는, 소위 말하는 진보라는 허울로 지금까지 감춰졌던 그러한 반자유민주주의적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들을 보고 진보 혹은 좌파 혹은 친북 세력이라고 합니다. 지금 자유민주주의를 저희들이 구호에 보면은 구출하자고 합니다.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작금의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가 거의 다 무너져 버렸다.
어, 요 근래의 예로 판사에 대한, 어, 지금 탄핵 얘기까지 나오지 않습니까? 자유민주주의의 기본은 삼권분립입니다. 과연 대한민국의 입법이, 입법부가 살아있느냐, 또는 행정부가 그 행정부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가, 마지막 보루라고 생각하는 사법부가 자기의 역할을 하느냐, 대단히 중요한 관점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박근혜 대통령이 파면 탄핵되는 그날부로 보수 정당은 종말을 고했다, 이렇게 보는 사람입니다. 법치가 무너져 버렸지 않습니까? 법의 절차에 따라서 어, 그것도 대통령에 대한 헌법재판소의 판결은 가장 법의 절차를 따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무너져 버린 것이 삼월, 작년 삼월 십일입니다. 불과 일 년 지금 한 팔 개월밖에 되지 않았는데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일 년 팔 개월 동안 대한민국 현실을 한번 보십시오. 법은 무너지고 소위 말하는 권력기관이라는 경찰, 검찰, 국세청, 국정원, 그 다음에 세무, 그 지금 얘기하고 있는 기무사, 뭐 이런 권력기관들이 다 자기의 일을 못하고 그야말로 소위 말하는 촛불, 그들이 말하는 혁명, 제가 말하는 것은 쿠데타입니다. 촛불 쿠데타에 의한 권력 찬탈 세력들의 이 적폐, 그들이 말하는 적폐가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적폐입니다. 붉은 정장, 붉은 무리들의 폐단이 너무나 많고 이제는 언론 방송에 속았던 국민들이 제대로, 제대로 그 진실을 알게 됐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대한애국당이 작년 팔월 삼십일 날 창당을 하고 창당 준비 두 달까지 하면은 저희들이 이제 불과 한 칠 개월 정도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의 현실에서 대한애국당이 깃발을 들지 않았으면은 소위 말하는 적폐 세력들, 그들이 말하는 촛불 쿠데타 세력들이 대한민국을 그냥, 그냥 연방제 혹은 민중민주주의로 주의로 갔을 겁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가장 무능하고 가장 저질적이고 가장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적인 좌파 독재 정권이 생긴 겁니다.
좌파 독재 정권이 엄연히 대한민국의 정체성인 이 보수의 가치라는, 보수의 가치라는 대한민국 정체성 자유민주주의를 무너뜨리고 시장경제를 완전히 무너뜨려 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제는 방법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것을 견제하고 투쟁해야 될 곳이 입법부입니다. 국회라는 말입니다. 소위 말하는 그 국회에 있는 보수를 자칭하는 그 국회의원들이 자유한국당이나 바른미래당이 제 역할을 하고 있는가? 저는 그렇지 않다고 보는 겁니다. 국민들은 분노하고 국민들은 정말로 이 나라가 망할까 고민하고 걱정하고 잠을 못 자고 있는데, 소위 말하는 국민의 대의기관이라는 국회의원들이 지금 자기들이 김무성이 어떠니 유승민이가 어떠니 나라가 다 망했는데 보수의 가치도 없어지고 대한민국의 정체성도 다 사라진 이 시점에서 그런 당내 싸움이나 하고 있어야 될 상황입니까? 지금은 한 번도 전 세계적으로 보지 못했던 친북 반미, 친북 반미 주사파 정권이 생긴 겁니다. 청와대는 주사파의 핵심들이 비서관급 이상이 열네 명입니다. 행정관급까지 합하면은 훨씬 숫자가 많습니다. 지금 언론 방송들이 오늘 국회 방송에서 어, 찍습니다. 이게 아마 전체 다 나갈 거예요. 제대로 된 방송을 했느냐는 거예요. 그 많은 거짓과 선동과 조작과 기획에 의한 그 많은 어, 거짓이 판을 이루고 조작된 언론 방송들이 검증되지 않은 거짓 가짜들이 판을 이뤘지 않습니까? 이제는 도, 되돌려야 한다. 오늘의 주제같이 보수의 적자가 아니라 실질적인 이 죽어버린 보수를, 우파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저는 그런 것이 오늘 주제에 어, 부합될 거다 보고 있습니다. 단지 육백 일, 오늘 육백 하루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불법 구속, 인신감금된 날짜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한마디 했습니다. 육백 일 동안. 시간이 걸리더라도 언젠가는 진실은 밝혀질 겁니다. 저를 믿고 지지해 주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결코 좌절하지 않겠습니다.
육백 일 동안 대통령을 하셨던 분이 감옥에서, 그것도 여성 대통령이 감옥에서 이러한 철저한 인권 탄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 법정에서 검찰에서 나온 일들이 하나라도, 하나라도 제가 하나라도 맞는 게 있으면 얘기를 해보라는 거예요. 이천십육 년 그 십일월부터, 시월부터 지금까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여러 가지 보도들이 하나라도 맞는 게 있으면 얘기해보라는 겁니다. 이것은, 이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인 대한민국의 모습이 아닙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보편타당한 원칙이 있는 겁니다. 기본적인 원칙은 자유와 인권입니다. 그리고 진실과 정의입니다. 진실과 정의가 무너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애국 국민들은 구십일 번째 한 주도 빠지지 않고 거리의 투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언론 방송이 실어주든 안 실어주든 백여 군데에서 서명운동을 하는 겁니다. 전국 방방곡곡에서. 대한민국의 건국 이후에 이러한 정당은 없었습니다. 이러한 국민들의 저항운동도 없었습니다. 그것이 보수고 그것이 우파입니다. 대한민국이 무너지면 안 된다는 그 애초로움과 그 애국심이 바로 보수고 우파입니다. 이제는 국민들께서 많이 아시게 되지 않습니까? 오늘 이 토론회를 통해서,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국민들한테 진실을 알리고 새로운 우파, 건국 이후에 육이오 때보다도 더 지금, 어? 육이오 때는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된다, 공산화가 안 된다고 똘똘 뭉쳤잖아요. 지금은 칠십 년간을 자유민주주의를 했던 우리 국민들이 한 줌밖에 안 되는 껍데기들한테 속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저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은 질시와 많은 어, 음해와 많은 힘든 과정이 있었지만은 오로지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출하고 억울하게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려고 했던 공산주의자들과 친북 종북 세력들과 반미주의자들과 그렇게 투쟁했던 분이 감옥에 육백 일째 계시기 때문에 그분 또한 구출해야 된다. 그래서, 어, 우리가 한 발 한 발에 힘든 과정이지만은 가고 있습니다. 또한 희망도 있습니다. 이제는 국민들이 알기 시작했다는 거죠. 이 보수 정당에, 보수를 자칭하고 있는 정당의 밑바닥을 다 봤습니다. 그들로 가지고는 대한민국을 다시 살릴 수 없다는 확신도 가졌습니다. 좌파 독재 정권의 민낯을 다 봤습니다. 무능하고 가장 저질적이고 가장 악랄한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는 태어나서는 안 되는 그러한 붉은 적자 적폐 세력들이 나온 겁니다. 오늘 세미나를 계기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나아가는 길, 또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대한민국, 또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보수파 정당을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어, 바라고, 방금 우리 이건개 어, 변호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하나는 오늘 그 서정욱 변호사가 조금 법정 일정이 있어서 잠깐 먼저 인사를 먼저 하고 떠나야 되는 상황이라서 어, 제 개회사 다음에 서정욱 변호사가 올라오세요. 잠깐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